이 바운티 헌터도 있고, 이, 이거는 또 누가 있냐면은 얘, 얘던가, 얘, 얘. 헬리온, 헬리온도 있습니다. 헬리온도 여기 보면 얘는 이십 퍼센트 몬스터 사이즈 이, 그러니까 보스형 몬스터한테 이십 퍼센트 데미지 더 주고, 이거는 이제 십 정확도를 더 붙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보스전 할 때는 이 바운티 헌터나 이 헬리온 조합이 좋아요. 그러니까 이 무슨 그 explore 그 던전 이렇게 한 바퀴 뿡 돌고 뭐 그런 거 할 때는 뭐 다른 조합으로 가도 되는데, 보스전으로 극딜로 해서 꽉꽉 잡아야 되는, 꽉꽉 눌러 잡아야 되는 데미지로 아주 눌러버려야 되는 애들은 헬리온하고 이 바운티 헌터 조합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바운티 헌터는 또 좋은 게 그 이 여기 보면은 지금 현재 얘는 적었을 거예요. 보면은 마크가 있어요. 마크에 걸, 걸린, 걸린 애는 해, 애한테 백 퍼센트 데미지 증가 기술이 있어요, 얘가. 그래서 뭐 보스 몹한테 이, 이 마크 걸어놓고 때리면은 재미, 데미지 아주 잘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보스전은 헬리온 조합이나 뭐 이 바운티 헌터 조합이 아주 빛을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런 거고, 대충 이쪽은 그렇게 보면 되고, 캠핑 기술은. 그리고 이쪽 보면 이거 이제 이건 이제 저항, 저항 기술들 나온 건데, 이제 스턴, 이건 독저항, 이거는 질병, 어, 데스 블로우, 이거는 이 내가 체력이 빵이 됐을 때 한 방에 안 죽습니다. 그냥 무슨 데스 도운가 그런 상태, 그러니까 빈사 상태 같이 빠져요. 전쟁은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전투는 할 수 있는데 능력도 떨어지고 그런, 그런 상태에서, 그러니까 완전 죽, 죽음의 데스 블로우를 맞을, 맞았을 때 그걸 견뎌내는 거죠. 한 방에 이제 그걸 이제 건, 한번 사, 살아남을 수 있는 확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높을수록 좋겠죠. 뭐 그런 경우로 이제 안 가는 게 더 중요하겠지만, 그리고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포지션, 뭐 밀거나 당길 때 그 저항인 것 같아요. 이게 무브 저항 이게 오십이고, 얘는 이제 이거 출혈 저항 사십, 디버프 저항 삼십. 이거 뭐 디버프라 그러면은 뭐 데미지를 뭐 깎는다던가 뭐 적중을 떨어뜨리는 그런 안 좋은 그 디버프 저항이 삼십이고, 트랩은 트랩 저항이 이제 사십.
이제 던전을 이제 가, 가시다 보면은 트랩이 있어요. 그건 이제 그 트랩을 내가 뭐 해체, disarm을 해서 해체하는 게 더 중요한데, 해체를 못했을 때 내가 그거를 이제 견데 저항하는 이제 확률이죠. 이거고, 이게 이쪽 이제 이쪽 쭉 이런 거는 이제 이쪽 보시면 되고, 어 이제 용병 아까 파티원들을 구할 수, 수 있는 그 마차에 대해서 계속 또 설명해 보자면은, 이거는 이걸 업그레이드 하면은 뭐가 되냐면은 지금 현재 두 명이잖아요. 여기 보이는 게. 근데 이걸 업그레이드 하면 여기 세 명이 됩니다. 히어로 세 명 돼서 이제 어떻게 보면 더 많은 이제 인재들을 볼 수 있는 거죠. 이거는 내가 한번 전투를 갔다 오면은 이게 바뀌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러 그런 거에서 내 좀 더 뭐 유용하게 그 내가 뭐 탱크 힐러나 탱커가 필요하다면 뭐 그런 식으로 이제 파티원을 조달하기 편한 건데, 초반에는 이 요 자원 개념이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특히 이, 이 종이, 이 문서는 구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여기에 쓰기에는 되게 초반에는 이쪽에 쓰기에는 진짜 아까워요. 그러니까는 여기에는 쓰지 마세요. 초반에는. 그 나중에 이게 뭐에 쓰이냐면은 이렇게 보면은 예, 이쪽에 이쪽인가? 아, 여기에 써요. 이쪽 무기나 무기나 아니면은 이제 방어구 업그레이드 하는데 이 종이가 들어가기 때문에 초반에는 여기에 투자해야지 저쪽에 이 딴 데 투자하면은 완전 말립니다. 그러니까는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거는 최대한 아껴가지고 방어구, 저 같은 경우는 방어구인데 뭐 취향에 따라서 뭐 이, 이쪽 뭐지? 어, 웨폰 쪽으로 하실 수도 있는데, 저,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생존이 더 낫기 때문에, 아무래도 생존이 낫기 때문에 그쪽으로 지금 어, 합니다. 이쪽으로 저는 했고요. 그래서 이걸 되게 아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이쪽으로 투자해야 되고, 또 보면은 그런 게 또 이 초상화가 있어요. 여기 보면 이 초상화, 이것도 여기에 이 길드에서는 이 skill up을 합니다. 이 네, 스킬들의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는 비용으로 이 초상화가 쓰이기 때문에 이 초상화도 딴 데, 초반에는 딴 데 쓰지 말고 이 skill up을 하는 쪽으로 저는 투자했어요. 그게 더 유리한 것 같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저는 이런 식으로 했고, 그러니까는 이 종이나 초상화는 이쪽에 초상화는 길드에, 그러니까 skill up에 쓰고, 이 문서는 이 대장간에 사용해라. 저는 그렇게 추천드리고요. 이, 이 흉상은 뭐냐? 이, 이 방패 문양은 다 쓰여요. 그러니까 이건 뭐 다 대부분 이게 많, 많을수록 좋은 거고, 이 흉상은, 이 머리는 이 정신병원이나 아니면 이쪽 뭐지? 이 성당 업그레이드 하는 데 쓰여요. 저는 이제 성당 업그레이드 하는데 이렇게 많이 썼는데, 뭐 약간 모르겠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성당하고 이 얼굴은 이쪽 뭐지? 이 정신병 고치는, 아까 보셨잖아요. 그 이거는 이, 이 병원은 뭐 하는 데냐면은 이 캐릭터들을 보면 안 좋은 특성들 있잖아요. 이거를 고치는데, 이걸 제거하는데 사용돼요. 거기서 이제 걷다가 이제 넣, 돈을 지불하고 넣어놓으면 병원에 넣어놓으면 이게 하나씩 하나씩 없어집니다. 이 전체를 없어지는 건 아닌데, 하나씩 이거 없애려고 해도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진짜 불필요하다고 느껴지는 것들 있잖아요. 무슨 데미지 감소라든지 뭐 스피드 감소라든지 아니면 적중 감소 같은 그런 거 있을 때는 꼭 없어지시고, 뭐 그냥 좀 약간 불편하다 싶은 뭐 이런 거 보면은 음 뭐 기도를 어 아니 그러니까 명상을 통해서만, 아 명상을 할 수 없다. 명상을 하, 이 마을에서 할 수 없으니까 이제 명상을 통해서 스트레스 해소가 안 되는 거죠. 얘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런 건 뭐 그렇게 비, 뭐 이렇게 불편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거 그냥 놔두고, 뭐 이제 안 좋은 것만 선택해서 꼭 진짜 없애야 되는 거. 그, 그, 이, 이게 돈이 또 중요해요. 이게 돈이 떨어지면 그, 이 게임은 뭐 아무리 내가 뭐 고렙을 많이 갖고 있어도 이 캐릭 갖고 있어도 꽝입니다. 그냥 끝이에요, 끝. 아무리 뭐 죽고 내가 뭐 다 살아 있어도 돈 없으면 이제 끝난 거예요. 이 그냥 그만큼 내가 뭐 몇 주를 지, 진행해온 게 그냥 다 날라갑니다. 그러니까 돈 관리가 아주 철저하게 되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은 돈을 아끼는 방향으로. 그러니까 이, 이런 안 좋은 성향을 없애는 방법은 뭐 제가 현재 발견한 거는 뭐 이쪽 이렇게 없애거나 이런 마을에서 이쪽으로 병원에서 없애거나 아니면 던전을 돌다 보면은 무슨 이렇게 고문기구 같은 게 있어요. 고문기구인지 뭔가 이렇게 매달리는 그런 게 있는데 거기에다가 하면은 그러니까 약간 복불복식으로 안 좋을 때는 스트레스 받고 어쩔 때는 잘 풀리면은 그게 없어져요. 이 안 좋은 특성이. 뭐 근데 그건 복불복이니까 그거로 하는 것보다는 제가 볼 때는 그냥 편하게 그 여기 병원에서 고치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예, 그리고 계속 설명을 해보면, 아, 이거는 뭐냐면은 그 이 내가 보유할 수 있는 이 파티원의 숫자예요. 초기에는 아홉 명입니다. 저는 한 번 업그레이드 해갖고 지금 현재 열한 명까지 풀로 채워놨는데 두 개씩 늘어나죠. 이렇게 열세 명으로 이렇게. 이게 처음에는 제가 이게 왜 필요할까 했는데 이 게임이 또 지독한 게 어떻게 보면 진짜 쉽게 크지 못하게 해놓은 게, 이렇게 이쪽으로 나가보시면 이게 던전 화면인데 아주 고약합니다. 이게 내가 고렙이 있다고 이, 이 게임은 되는 게 아니에요. 보면은 만약에 고렙이 내가 지금 제가 이제 사 렙이 돼도 이 일 렙 던전을 못 가요. 이 잘 키우는 조합 안 가져요, 이게. 그러니까 저렙 런-, 던전을 못 가게 되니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뭐 아무것도 진행도 할 수, 너무 그러니까 한 조합에다가 집중적으로 다 투자하면은 망합니다. 그러니까는 이 게임은 처음에 딱 했을 때 뭘 주시-, 주의하셔야 되냐면은, 딴 거, 이, 어, 내가 턴이 왔다 그러면은 딴 거 볼 필요 없어요. 일단 나가야 돼. 여기 던전 화면으로 가요. 이게 던전 들어갈 수 있는 화면으로 나가서 이거는 바뀌지가 않습니다. 이거는 이제 한번 딱 되면은 이, 이 던전 내가 갈 수 있는 곳이 딱 정해지기 때문에 이 현재 이 상황을 보고 던전이 아, 일 렙 던전, 삼 렙 던전 두 개, 뭐 일 렙 던전, 삼 렙 던전 이 색깔로 볼 수 있잖아요. 이 연두색 일 렙이고 요 금, 약간 금색이 이제 삼 렙, 빨강이가 이제 오 렙인데 이렇게 이 분포도를 보고, 또 중요한 거는 이 루인은 이 흉상하고 이 방패를 주고, 또 이 워렌이라는 이, 이거는 여기서 이제 여기 뭐냐 이거 아, 초상하고 이 방패를 주고, 이쪽, 이쪽 이 던전은 이 윌, 윌드라는 이 던전은 보면은 이 종이하고 이걸 주기 때문에 이것도 잘 골라가야 돼. 내가 갈 때 내 현재 지금 목표라는 게 뭐냐, 뭐 종이가 부족하다. 내가 종이로 해서 빨리 뭐 종이를 모아서 뭐 이 방어구들을 업그레이드 해야 된다. 근데 엄하게 이른 쪽, 뭐 흉성 있는 이 루인 쪽으로 가버리면은 이걸 빨리 못 모아요. 그러니까 빨리 모을 수, 내가 모으려면은 이, 이쪽 윌드 던전을 가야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계획적으로 내가 그것도 맞고, 그렇기 때문에 뭘 돈이나 뭘 이렇게 자원을 투자하기 전에 일단 여기 와서 이렇게 보고, 아, 이 다음 상황이 어떻게 전개되겠구나를 먼저 본 다음에 마을로 와서 그때 업그레이드를 뭐, 뭐 하던 뭘 하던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이게 내가 뭐 자, 지금 자원 있고 이거 있다 해서 이거 엉뚱하게 써버리면은 말려요. 딱 가서 어 딱 여기 봤는데 없는 거야. 일 렙 던전이 없다던가 뭐 삼 렙 던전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기껏 막 이 고렙 사, 삼 렙 이상의 이 베테랑들한테 투자를 해, 해놨는데 이번 턴에는 일 렙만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헛돈 쓴 거죠. 그 돈으로 차라리 이 일 렙인 애들한테 투자를 해서 얘네가 가서 안정적으로 갔다 오고 그 벌어온 거에서 다음 또 상황 봐서 이렇게 하고 그런 식으로 좀 이렇게 하는 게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이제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리고 그러니까 두세 파티가 돌아가야 됩니다. 이렇게 지금 해본 경험으로는 지금까지 진행해 본 거는. 그러니까 그래서 저도 이거 종이 아끼려고 끝까지 이거 안 찍으려고 그랬는데 결국 이 로, 이 로스터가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열한 칸으로 해서 지금 열한 명으로 이렇게 한 두 파티 내지 세 파티가 도, 돌아가는 건데 지금 이렇게 그래서 중간에 두 명이 죽었어요, 저는. 그래서 이제 두 명, 두 명 죽어서 한 두 파티, 세 파티가 돌아가는 지금 상태가 된 거고. 그리고 이, 이건 이제 약, 어, 이 여관은, 터보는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스트레스를 낮추는데 뭐 술을 먹여서 낮추던가 gamble을 해서 낮추던가 아니면은 이쪽 뭐, 어, 이거, 이거는 이제 윤락가요. 윤락가에서 보내서 낮추던가. 이 비용은 이 위에서부터 쌉니다. 천, 처음에, 초반에 뭐 투자를 업그레이드 안 하면, 건물 업그레이드 안 하면 뭐 천 원, 천이백오십 원, 천오백 원 그렇게 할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근데 이제 각각의 또 특징들이 있는 게 뭐 어느 거나 마찬가지겠지만 이 또 술을 먹이다 보면 술에 취해서 뭐 이렇게 뭐 안 돌아올 때도 있고 몇 턴을 이제 안 돌아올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대부분은 뭐 돌아오긴 하는데 뭐 그런 특별한 경우들이 발생을 해요. 뭐 이쪽 gamble을 하면은 이 딸 때도 있고 이럴 때도 있고 있다던가 뭐 이쪽 뭐 윤락가에 가서는 뭐, 어, 뭐 다른 또 무슨 안 대부분은 이제 스트레스 풀려갖고 오는데 또 뭐 그럴 수도 있고 다른 안 좋은 영향이 있을 수도 있고 그 각각 캐릭터가 뭐 성향이 있는 것 같아요. 확실하진 않지만 뭐 어떤 걸 좋아한다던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이거는 이제 그 여관 이제 업그레이드, 이 여관 업그레이드가 여기에 들잖아요. 이 뭐지? 초상화가 드니까 초반에 괜히 여기다 투자하지 마세요. 제 경우에는 이거 초상화는 저기에 쓰이잖아요. 이 뭐지? 여기 길드에서 이쪽 업그레이드를 이 스킬 업그레이드 시키는데 사용되기 때문에 최대한 아껴야 되니까 어, 저는 이쪽에 안 했습니다. 그냥 뭐 한 칸씩만 놔둬도 되, 되니까 저는 그 대신에 여기를 한 거죠. 성당을. 왜냐면 성당은 업그레이드가 얼굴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얼굴은 뭐 딴 데 지금 중요한 뭐 길드나 그런 데 대장간이 안 들어가니까 이 성당을 이렇게 업그레이드해서 스트레스 관리는 저는 성당에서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그런 또 이쪽 병원에도 이 얼굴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이쪽 안 좋은 특성 없앨 때 사용되는 거죠. 되니까 이제 이쪽으로 얼굴은 이쪽 두 개, 병원이나 성당에, 병, 병원이나 성당을, 병원이나 성당을 사용하고, 이쪽 길드에는 저거, 음, 초상화, 이 대장간에는 문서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이쪽 뭐 그런 거, 이게 이쪽, 어, 이거 병원은 이제 아까 그 특성 없앤다고 말씀드렸죠. 이거 이제 업그레이드 하는 거 보면 저는 이제 현재 이 업그레이드 코스트를 낮추는 비용을 낮추, 예, 치료 비용을 낮추는 쪽으로 계속 해놨는데, 이게 저는 좀 잘못한 것 같아요. 이걸 하지 말고 이 한 칸이라도 더 늘리는 거를 좀 했어야 되는데, 차라리 그러니까 그 순, 순서가 좀 바뀐 것 같아요. 저는 하시려면 이제 이 칸수를 늘리는 걸 하시는 게 더 유리한 것 같습니다. 왜냐면 뭐 고쳐져 이, 이 병원이 한, 군, 한 군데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막 여러 명이 이제 안 좋은 특성일 때 빨리빨리 바꿔줘야 되는데, 그 적어도 두 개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 지금, 지금 또 이게 제가 이걸 못하는 이유가 이, 이 얼굴은 뭐 딴 데 쓸 게 없으니까 뭐 이거, 이거 해준다 하지만 현재 방패가 열두 개 들어갔는데 지금 저는 방패를 지금 모자라요. 왜냐면 제가 이쪽 방패가 들어가는 게 오로지 방패가 들어간 게 또 이 야영 스킬 올리는 건데, 그냥 초반에 이게 좀 남았었거든요. 제가 백 몇 개까지 갔었는데 이거 그냥 어 남네 하고 아무 생각 없이 이걸 찍었다가 이거는 뭐 서, 어, 캠핑 스킬 그 비용을 줄인, 업그레이드 비용 줄이는 건데, 아니, 어, 그 캠핑 스킬 이제 푸는 거, 장기가 푸는 그 스-, 그 비용을 줄이는 건데, 이걸 초반에 이거 뭐 해줄 필요 없는데 괜히 이거 해가지고 이게 지금 저거 부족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좀, 이거는 나중에 하는 게 좋겠습니다. 좀 저는 이제 이걸 먼저 해가지고 지금 쪼들리는 상, 상태가 됐는데, 그리고 이건 또 이, 이건 이제 성당, 이거, 이거 뭐 meditation을 통해서 명상을 통해서 한다던가, 아니면 이제 기도를 통해서 이제 스트레스 푼다던가, 아니면 이거는 막 뭐 자기 이제 학대 있잖아요. 뭐 종교인들이 자기 막 자기 막 채찍질하고 막 그래서 그런 통해서 자기 고, 고해 성사를 한다 그럴까? 그런 식으로 이제 푸는 건데 이런 거고, 저는 그래서 이쪽에 초반에 스트레스 때문에 엄청 진짜 스트레스 때문에 스트레스 되게 많이 받아서 저는 그냥 이쪽을 다 투자해버렸는데, 이것도 이렇게까지 할 필요 있었을까도 생각도 드는데, 근데 이렇게 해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와서 보니까. 이렇게 저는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두 칸까지 열어놨죠. 이렇게 처음에는 뭐 이제, 어, 리커버리, 예, 스트레스 그 회복되는 양을 늘리는 거고, 이 두 번째 거는 그 스트레스 비용 줄이는 비용 줄이는 거 십오 퍼센트 절감되는 거고, 이거는 이제 한 칸 더 늘리는 거죠. 이제 한 칸에서 두 칸 되는 거고 똑같아요. 이것도 리커버리 양이고, 그 다음은 이제 코스트고 한 칸 더 늘리는 거, 이런 식으로 되는 건데, 저는 일단 이 단계까지는 해놨습니다. 이렇게 놓고, 그리고 여기도 길드를 또 보시면 이 길드 이제 스킬 올리는 거잖아요. 스킬 이렇게 보시면, 어, 저도 이제 랭크 끝까지 다 열어놨어요. 여기는 지금 열어놓고, 이거는 코스트.